안녕하세요. 저는 국제경제 전문기자 마이클 스콧입니다. 지난달 조지아주 현대차 LG 합작 공장에서 한국 근로자들이 새벽 단속으로 연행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 직후 워싱턴은 H1B 비자 수수료를 무려 10만 달러로 인상하며 글로벌 인재 유입을 사실상 차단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미국이 한국에게 요구한 것은 무려 3,500억 달러 규모의 선불 투자였습니다. 이는 국가 경제를 뒤흔들 규모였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기업 뉴스가 아닙니다. 압박 앞에 무너질 것이라던 예상을 뒤엎고 한국이 어떤 반전을 준비하고 있는지 세계는 곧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올해 여름 조지아주 애틀랜타 외곽의 현대차 LG 합작 전기차 공장. 새벽 5시 무렵 아무 예고도 없이 이민 당국 차량과 주 경찰차가 들이닥쳤습니다. 기숙사에 머물던 수십 명의 한국인 엔지니어와 근로자들이 순식간에 연행됐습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비자 확인 절차라 설명했지만 현장을 지켜본 관계자들은 이를 정치적 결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실제로 단속 과정에서 명확한 법적 위반 증거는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정치적 메시지만 강조되었고 이는 곧 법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의 문제라는 사실을 웅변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현장을 취재한 미국 정치학자 에밀리 스탠튼 교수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법적 위반 여부가 핵심이 아니었습니다. 선거가 다가오자 정치인들은 외국 기업을 단속했다는 이미지를 보여주려 했던 겁니다. 그 희생양이 한국 기업이 된 것이죠. 조지아주는 미국 정치에서 경합주로 분류됩니다. 선거철만 되면 공화당과 민주당이 불과 몇 퍼센트 차이로 엎치락뒤치락하는 지역이지요. 바로 그 때문에 외국 기업은 지속적으로 표적이 되어 왔습니다. 노조는 수년간 한국 기업을 겨냥해 외국인 인력이 우리의 일자리를 빼앗는다는 구호를 퍼뜨렸고 주 정치인들은 그 불만을 선거 자산으로 삼았습니다. 공장 주변에서는 이미 몇 달 전부터 한국 기업 철수하라는 플래카드가 걸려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이 사건 직후 한국 정부는 외교 경로로 항의했지만 워싱턴은 냉담했습니다. 법적 절차일 뿐이라는 짧은 해명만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현지의 공기는 달랐습니다. 조지아 경제가 사실상 한국 기업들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은 누구나 알고 있었습니다. 현대차 전기차 공장 하나로만 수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LG 배터리 공장이 지역 세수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선거 앞에서는 합리적 계산보다 보여주기식 강경함이 우선이었습니다. 일본 언론은 이 사건을 두고 현대차 사태, 미국 투자 환경의 찬물이라는 제목의 사설을 냈습니다. 경쟁자인 일본마저 한국 기업을 두둔한 셈입니다. 국제경제 전문가 사카이 히데토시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일본 기업들도 같은 불안을 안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에 일어난 일이 내일은 일본에도 닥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본 언론이 이례적으로 한국 편에 선 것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새벽 단속은 하나의 시그널이었습니다. 워싱턴의 큰 그림 속에서 한국 기업들을 압박하는 전초전에 가까웠던 것이죠. 실제로 단속 며칠 뒤 백악관 내부에서 한국이 선거에 지나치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보고서가 공유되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한국 기업이 미국 내 지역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지나치게 크다는 문제의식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미국이 스스로 의존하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그 존재를 불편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현지에서 연행된 한 젊은 엔지니어는 귀국 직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었는데도 끌려갔습니다. 공장 동료들이 우리를 위로했지만 마음속에는 분노와 허탈감만 남았습니다. 노동외교 전문가 로버트 딘 박사는 이 증언을 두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동맹국의 기술 인력이 정치적 희생양이 되는 순간을 전 세계가 본 겁니다. 신뢰가 깨지면 복구에는 수십 년이 걸립니다. 조지아 새벽의 사이렌은 이제 단순한 단속의 기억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치적 계산이 경제를 압도한 순간이었고 동시에 한국과 미국의 관계가 더 이상 과거처럼 순탄하지 않으리라는 경고음이었습니다. 지금 이 균열의 여지는 여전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조지아 새벽 단속으로 한국 사회가 들끓던 바로 그 주 워싱턴은 또 다른 폭탄을 던졌습니다. H1B 비자 수수료를 기존 수천 달러에서 10만 달러로 올리겠다는 발표였습니다. 표면상 이유는 미국인 일자리 보호였지만 실제로는 동맹을 압박하기 위한 정치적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 조치의 파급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엔지니어 절반 가까이가 H1B로 미국에 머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성, LG, 현대차에서 파견된 한국 엔지니어들, 그리고 인도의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 그 중심이었습니다. 구글 CEO 순다르 피차이, 마이크로소프트 CEO 사티아 나델라 역시 모두 H1B 출신이었습니다. 미국의 혁신을 이끌어온 핵심 인물들 상당수가 바로 이 제도의 산물이었는데 워싱턴은 이를 정면으로 거부한 셈입니다. 아이러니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H1B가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도 없었다고 말해왔습니다. 더 민감한 사실은 트럼프의 부인 멜라니아조차 젊은 시절 H1B를 통해 미국에서 활동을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워싱턴 안팎에서는 가장 가까운 가족이 혜택 본 제도를 왜 막느냐는 조롱 섞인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하지만 백악관은 이런 모순을 알면서도 강행했습니다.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바로 한국을 겨냥한 압박 카드였던 것입니다. 미국 반도체 공장, 전기차 라인, 배터리 프로젝트가 모두 한국 기술 인력에 의존하고 있었기에 비자 장벽을 올리면 협상 테이블에서 한국을 끌어내릴 수 있다고 본 겁니다. 그러나 숨은 맥락은 훨씬 복잡했습니다. 워싱턴 내부에서도 갈등이 격화됐습니다. 상무부와 국무부는 동맹국 한국과의 관계 악화는 득보다 실이 크다며 반대했지만 백악관 선거팀은 반이민 공약을 지켜야 한다며 밀어붙였습니다. 정치적 계산이 결국 국가 경제 전략보다 우선한 셈이었습니다. 국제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캐나다와 독일은 H1B 난민을 받아들이겠다며 공개적으로 손을 내밀었고 싱가포르와 호주는 특별비자 프로그램을 신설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미국이 밀어낸 글로벌 인재를 경쟁국들이 그대로 흡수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흐름 속에서 한국인 엔지니어들도 새로운 선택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굳이 미국에 가지 않아도 기회는 있다는 인식이 퍼져나갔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대응도 빨라졌습니다. 삼성은 평택 반도체 클러스터의 투자 규모를 늘렸고 현대차와 LG는 헝가리 기가팩토리 건설에 속도를 냈습니다. 미국이 길을 막으면 다른 길을 만들면 된다는 발상 전환이었습니다. 결국 워싱턴의 H1B 자충수는 의도와 정반대의 결과를 낳았습니다. 미국 내 일자리를 보호하기는커녕 첨단 산업의 심장을 해외로 내모는 결과를 초래한 겁니다. 실리콘밸리조차 위기를 체감하며 해외 연구소 설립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워싱턴의 잘못된 계산은 한국 사회에 분명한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미국을 더 이상 절대적 파트너로만 볼 수 없다는 것. H1B라는 작은 카드 하나가 동맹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국제 질서의 균열을 드러낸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조지아 사태와 H1B 자충수가 이어진 뒤 워싱턴은 마침내 본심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에 요구한 것은 무려 3,500억 달러 규모의 선불 투자였습니다. 단순한 협력 자금이 아니라 한국 경제 규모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거대한 금액을 현금처럼 조기 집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외환 보유액 80%를 한 번에 내놓으라는 요구나 다름없었지요. 표면적 명분은 관세를 낮춰주고 안정적 투자를 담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압박이었습니다. 일본과는 수익을 5대5로 나누는 조건을 제시하면서 한국에는 9대1의 불리한 구조를 강요한 사실이 알려지자 충격은 더욱 커졌습니다. 같은 동맹국임에도 차별적 조건을 적용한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일본은 이미 선불 합의에 서명했고 한국만이 남은 카드였기 때문입니다. 숨어있던 맥락은 더 분명했습니다. 워싱턴 내부 회의록 일부가 흘러나오면서 이번 선불 요구가 단순한 협상이 아니라 압박 카드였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조지아 단속과 H1B 인상은 한국을 심리적으로 흔들어 놓고 거액을 받아내기 위한 전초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차라리 관세를 내고 기술에 투자하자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평택 반도체 클러스터와 헝가리 기가팩토리 투자가 가속화된 것도 이 맥락과 연결돼 있었습니다. 미국이 요구한 선불 대신 한국은 미래를 향한 독자 투자를 선택한 것입니다. 여기서 아이러니한 장면이 이어집니다. 강경 압박을 이어가던 워싱턴이 갑자기 다시 미국으로 오면 비자를 보장하겠다는 회유 카드를 꺼낸 것입니다. 전용 한국 비자 데스크를 설치하겠다며 한국 인력 전용 창구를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신뢰가 무너진 상황에서 이 제안은 공허했습니다. 연행돼 쫓겨난 근로자들에게 돌아와 달라는 말은 모순이었고 여론은 냉담했습니다. 또 당할 것이라는 불신이 한국 사회를 지배했고 기업들은 오히려 미국 대신 유럽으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일본의 사례였습니다. 일본은 서둘러 5천억 달러 규모의 선불 투자 합의를 맺었는데 이제 와서 정치권과 언론에서 후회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경제지는 미국이 세부 조건을 바꾸며 관세 환급조차 제대로 하지 않았다며 성급한 합의가 부담만 키웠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한국처럼 버텼어야 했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태도 차이가 국제사회에서 대비되면서 미국의 압박 전략은 도리어 신뢰를 잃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이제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왜 미국은 한국에만 과도한 부담을 지우는가? 왜 일본과 다른 조건을 적용하는가? 이 질문은 워싱턴의 진짜 속내를 비추는 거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3,500억 달러 요구와 뒤늦은 회유, 그리고 일본의 후회는 단순한 무역 이슈가 아닙니다. 그것은 동맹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세계 질서를 흔드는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굴복이 아닌 선택을 택했으며 그 선택의 의미는 점점 더 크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3,500억 달러 선불 요구가 터져나온 직후 한국 사회는 잠시 혼란에 빠졌습니다. 미국의 압박을 버틸 수 있겠는가라는 우려가 쏟아졌지만 곧 상황은 역전되었습니다. 경제계와 학계, 정치권이 이례적으로 한 목소리를 낸 것입니다. 굴욕적 조건을 받아들일 바에야 관세를 감수하고 그 돈을 스스로의 미래에 투자하자. 이 결단은 과거 IMF의 굴욕을 기억하는 세대들에게 강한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첫 번째 무대는 경기도 평택이었습니다. 이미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클러스터가 자리 잡은 이곳에 한국은 추가로 100조 원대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메모리뿐 아니라 차세대 AI 반도체와 전력 반도체까지 아우르는 종합기지로 키우겠다는 청사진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미국 요구에 맞서는 반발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돈을 빼앗기지 말고 기술을 남기자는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두 번째 무대는 유럽, 그 중에서도 헝가리였습니다. 미국의 압박이 거세질수록 유럽 각국은 한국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하려 했습니다. 헝가리 정부는 세금 감면, 부지 무상 제공, 전력 인프라 확충까지 약속했습니다. 삼성과 SK가 헝가리의 배터리 반도체 공장을 확대하면서 오히려 미국의 공백을 유럽이 채우는 구도가 형성되었습니다. 독일과 네덜란드도 뒤따라 한국 기업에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곧 국제 여론에 반영되었습니다. 미국의 압박이 한국을 더 강하게 만들고 있다. 워싱턴의 강경책이 아시아 동맹을 잃게 하고 유럽에 기회를 준다. CNN과 파이낸셜 타임스는 잇따라 분석 기사를 내며 한국의 선택을 전략적 독립의 신호로 해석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일본 내부의 반응이었습니다. 미국의 5천억 달러 선불을 안겨주고 난 뒤 일본은 오히려 환급 지연과 조건 불이행 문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일본 언론들은 한국의 평택 헝가리 투자 소식을 전하며 우리도 버텼어야 했다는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두 나라의 선택이 극명히 갈린 결과 국제사회는 점점 더 한국 쪽에 무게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여론 역시 바뀌었습니다. IMF 위기 때 어쩔 수 없이 찍었던 굴욕의 도장이 떠올랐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관세 손실은 단기적일 뿐이고 기술과 인프라는 영원히 남는다는 인식이 확산되었습니다. 정치권은 이를 계기로 국가 전략 산업에 대한 자립 법안까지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압박과 회유는 결과적으로 한국의 선택지를 좁히려 했지만 되려 그 반대가 되었습니다. 평택과 헝가리를 무대로 한국은 새로운 반격을 시작했고 이 흐름은 단순한 산업 정책을 넘어 국제 정세의 판도까지 흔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한국은 더 이상 수동적인 상대가 아니라 판을 짜는 당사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평택과 헝가리의 투자 발표가 이어진 직후 국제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은 한국 기업의 결정을 단순한 지역 확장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명백한 독립선언이었고 미국 일극 체제 속에서 동맹국이 선택할 수 있는 새로운 모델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유럽은 곧바로 움직였습니다. 독일과 네덜란드는 삼성과 SK를 초청하며 대규모 세제 혜택을 제시했습니다. 프랑스 역시 자국 남부 지역을 차세대 반도체 허브로 육성하겠다며 한국 기업과 공동 연구를 제안했습니다. 미국이 관세 압박과 선불 투자 요구로 동맹을 흔드는 사이 유럽은 오히려 동맹의 신뢰를 다져가며 산업 주도권을 공유하려 했습니다. CNN은 이를 두고 워싱턴의 압박이 파리와 베를린에 기회를 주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시아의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인도와 베트남은 한국을 향해 새로운 공급망 협력을 제안했습니다. 미국에 올인하면 불안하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한국의 독립 행보가 아시아 각국의 참고 모델이 된 것입니다. 인도 언론은 한국의 선택은 동남아와 인도가 배워야 할 교훈이라며 높이 평가했습니다. 반면 미국 내부에서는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실리콘밸리 스타트업들이 한국 인력과의 협력이 막히면 AI 반도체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의회 청문회에서도 동맹을 압박하다가 신뢰를 잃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일본과 한국의 사례가 비교되며 일본이 선불로 5천억 달러를 내고도 환급 지연과 조건 불이행 문제를 겪는 상황이 부각되자 한국의 선택이 오히려 합리적이라는 평가가 힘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국제 언론의 논조도 분명해졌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한국은 굴욕적 조건 대신 기술 자립을 선택했다며 IMF 시절과는 전혀 다른 태도에 주목했습니다. 뉴욕 타임스조차 이번에는 조급해진 쪽이 미국이었다는 표현을 쓰며 워싱턴의 전략 실패를 지적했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는 후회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미국에 덜컥 서명했던 5천억 달러 합의가 실제로는 부담만 키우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치권 일각에서 한국처럼 버텼어야 한다는 자성론이 나오자 국제사회는 두 나라를 극명하게 대비시키며 분석했습니다. 한국은 독립적 선택으로 새로운 길을 열었고 일본은 서둘러 굴복했다가 발목을 잡힌 셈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변화는 심리적 균열이었습니다. 그동안 미국의 압박 앞에서 동맹은 어쩔 수 없다는 패배감이 지배적이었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한국의 선택이 보여준 것은 버티면 길이 열린다는 교훈이었고 그것은 국제정치의 무게추를 이동시키는 힘으로 작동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세계는 하나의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동맹이란 무엇인가? 한국의 반격은 이 단순한 물음에 깊은 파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 파문은 이미 워싱턴과 도쿄를 넘어 유럽과 아시아 전역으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이 3,500억 달러 선불 요구를 거부하고 평택과 헝가리로 향하자 가장 먼저 흔들린 곳은 워싱턴 내부가 아니었습니다. 의외로 실리콘밸리와 월가에서 반발이 터져나왔습니다. 반도체와 AI 스타트업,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투자자들은 한국의 협력이 끊기면 미국이 단기적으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한 벤처캐피털 대표는 한국 엔지니어 한 팀이 사라지면 프로젝트가 6개월은 지연된다고 공개적으로 토로했습니다. 정치권의 목소리도 갈라졌습니다. 백악관은 여전히 관세와 선불 투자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고수했지만 의회에서는 균열이 뚜렷했습니다.
특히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왜 일본과 다른 조건을 한국에만 강요했는가라며 정부의 협상 전략을 비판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도 일방적 압박이 동맹을 잃게 만들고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청문회에서는 동맹 관리 실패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공식 기록에 남기도 했습니다. 여론도 심상치 않았습니다. CNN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인 10명 중 6명은 동맹국의 과도한 선불 투자를 요구하는 것은 잘못됐다고 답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를 두고 국민이 느끼는 불안은 단순히 경제 문제가 아니라 동맹의 정당성에 대한 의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노동시장의 현실이었습니다. 조지아 단속으로 대거 빠져나간 한국 인력의 공백을 메우지 못한 공장들이 차례로 가동률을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뒤늦게 비자를 보장하겠다는 회유책이 나왔지만 돌아오는 한국 인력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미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를 채우려 투입된 미국 현지 인력은 경험 부족으로 생산성을 떨어뜨렸고 결과적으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산업 현장의 불만이 정치적 압박으로 이어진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이 균열은 대선 구도와도 맞물렸습니다. 차기 선거를 앞둔 야권 후보들은 워싱턴이 동맹 관리에 실패했다며 한국 사례를 공격 소재로 삼았습니다. 일본은 굴복해 후회하고 있고 한국은 버텨 기회를 잡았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무엇을 했는가? 라는 비판은 유권자들에게 강하게 와 닿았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를 두고 한국이 미국 대선의 숨은 변수로 떠올랐다고 평가했습니다. 상황은 갈수록 아이러니해졌습니다. 미국은 동맹을 압박해 자원을 끌어내려 했지만 되려 동맹을 잃고 산업과 정치 내부의 균열을 만들었습니다. 압박의 부메랑이 본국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워싱턴의 회의실에서는 서로 다른 목소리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강경책을 밀어붙이려는 목소리와 동맹 신뢰 회복 없이는 미래가 없다고 경고하는 목소리가 교차하는 가운데 미국의 균열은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워싱턴의 균열이 깊어지던 그 순간 모든 시선은 한미 정상회담으로 쏠렸습니다. 단순한 외교 의례가 아니라 동맹의 존속 여부를 가르는 시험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회담 장소에 도착한 한국 대표단의 표정은 단호했습니다. IMF 시절의 굴욕적 도장이 떠오르지만 이번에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선명했습니다. 백악관의 메시지는 여전히 강경했습니다. 관세와 선불 투자는 미국 산업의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장치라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미국 내부조차 그 논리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CNN은 이제 한국만 설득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 국민도 설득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정상회담은 시작부터 팽팽했습니다. 한국 측은 평택과 헝가리 투자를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동맹이라면 선택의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면 미국 측은 동맹이라면 희생을 감수해야 한다는 논리를 되풀이했습니다. 같은 동맹이라는 단어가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된 것입니다. 흥미로운 건 국제 언론의 태도였습니다. 뉴욕타임스와 파이낸셜 타임스는 회담 당일 일제히 사설을 통해 한국은 IMF 굴욕의 기억을 넘어섰다는 논조를 펼쳤습니다. BBC는 이번 회담은 한 나라가 미국과 대등하게 맞서는 새로운 외교 장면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동맹의 균열이 국제 정세의 상징으로 부상한 순간이었습니다. 일본의 상황은 더 곤혹스러웠습니다. 이미 5천억 달러 선불 합의를 한 뒤 후회를 거듭하고 있었던 일본은 한국과 미국의 치열한 공방을 바라보며 어정쩡한 태도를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본 언론은 한국은 버텼고 우리는 서둘렀다는 자조 섞인 논평을 내놓으며 일본 내부 여론은 갈수록 불안해졌습니다. 유럽은 달랐습니다. 독일과 프랑스는 한국의 선택이 옳았다는 메시지를 공개적으로 발신했습니다. 헝가리 총리는 기자회견에서 한국과의 협력은 유럽의 미래 산업을 결정짓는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말은 사실상 미국을 겨냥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동맹의 시험대는 미국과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의 선택을 가르는 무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회담 후반 미국은 마지막 카드로 조건부 비자 확대와 추가 인프라 지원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대표단은 단호히 선을 그었습니다. 비자와 인프라는 회유책일 뿐 신뢰는 거래할 수 없다. 그 순간 회담장은 무거운 침묵에 잠겼습니다. 서로의 눈빛 속에 드러난 것은 더 이상 예전의 갑을 관계가 아니라는 현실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동맹은 시험대 위에 서 있습니다. 정상회담장의 문은 닫혔지만 그 안에서 나온 메시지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굴복이 아닌 선택을 택했고 미국은 그 선택을 받아들이거나 새로운 균열을 감수해야 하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긴장의 정점은 지나갔지만 파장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정상회담이 끝나자 세계의 시선은 곧바로 한국 경주로 쏠렸습니다. 신라 천년고도 첨단 반도체 클러스터와 유적이 공존하는 그 땅에서 한 달 뒤 APEC 회의가 열립니다. 이번 회의는 단순한 경제 정상회담이 아니라 압박과 회유 끝에 스스로 무대에 선 한국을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미국 대통령의 입장이 곤란합니다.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한국 기업을 겨냥해 H1B 비자 수수료를 100배 인상하고 3,500억 달러 선불 투자까지 요구했던 당사자가 이제는 그 한국의 땅을 밟아야 합니다. 언론은 이를 두고 압박하던 나라의 회의장에 직접 들어가야 하는 모순이라 꼬집었습니다. CNN은 워싱턴의 압박 외교가 스스로의 발목을 잡았다고 평가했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은 더 이상 끌려가는 나라가 아니라 세계의 균형추라고 썼습니다. 이 와중에 일본은 후회 속에 몸을 낮추고 있습니다. 불과 몇 달 전 미국과 5천억 달러 규모 선불 투자 합의를 맺으며 동맹의 성실한 파트너를 자처했지만 이제는 재정적 부담과 산업계 반발에 휘청이고 있습니다. 일본 경제지들은 한국처럼 버텼어야 했다는 사설을 실으며 스스로를 질책했습니다. 같은 동맹국인데도 일본은 굴복했고 한국은 버텼다는 차이가 국제정치의 서열을 바꿔놓은 셈입니다. 반대로 유럽은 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헝가리와 독일은 한국 기업의 세제 혜택과 장기 파트너십을 제시하며 한국 기술을 품을 수 있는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헝가리 투자청은 한국은 단순한 공장 이전이 아니라 지역 전체를 바꾸는 혁신의 동반자라고 평가했습니다. 한국의 선택이 아시아를 넘어 유럽의 미래까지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 무대가 바로 경주입니다. 경주는 단순한 개최지가 아닙니다. IMF 시절 워싱턴의 회의실에서 굴욕적으로 서명을 강요받던 나라가 이제는 자국의 역사적 땅에서 세계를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첨단 반도체 산업으로 미래를 개척하는 도시, 신라 천년의 유산이 살아 숨쉬는 도시. 그곳에서 미국 대통령은 더 이상 일방적 명령을 내릴 수 없습니다. 한국은 동등한 주체로서 세계 질서 재편의 무대 한가운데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경주 APEC 회의는 단순한 외교 행사가 아닙니다. 한국이 보여준 결단, 미국의 자충수, 일본의 후회, 유럽의 기회가 한데 모여 세계 질서의 향방을 바꾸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한 국제 정세 석학의 말이 정확히 짚어줍니다. 강대국은 동맹을 지배할 수 있지만 존중하지 않으면 곁에 둘 수 없습니다. 한국은 굴욕을 거부하고 당당히 맞섰습니다. 그 순간 세계는 무너지는 권위와 새롭게 세워지는 균형을 동시에 목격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업 뉴스가 아니었습니다. IMF 시절 굴욕의 도장을 찍었던 한국이 25년 만에 정반대의 장면을 연출한 것입니다. 미국은 압박했지만 스스로 자충수에 빠졌습니다. 일본은 서둘러 합의했다가 후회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한국과 손잡으며 미래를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선택했습니다. 굴복이 아닌 자립과 반격, 수동이 아닌 새로운 중심을. 오늘 우리가 목격한 것은 단순한 협상의 결과가 아니라 세계 질서를 다시 쓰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사실 기반 각색 스토리임을 분명히 전합니다.